이번 주 공모주는 내일까지 공모를 받는 종목이 네 종목이 있습니다. 비트나인, 디어유, 지오엘리먼트, 아이티아이즈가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비트나인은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이다 라고 해서요. 하나금융투자에서 모집을 하고 있고요. 총 주식수는 오십일만 칠천칠백오십 주에 달한다 라고 보는데, 균등 배정이 한 이십오만 주기 때문에 나머지 이십오만 주 정도, 확정 공모가는 만 천 원, 기관의 수요 예측 경쟁률은 천육백육십이 점 이구 대 일입니다. 기관 투자자 백사십구만 주가 밑으로 내려와야 되고요. 한 사백, 한 삼십만 주 가까운 유통 가능 주식이 나오기 때문에, 하지만 이 종목은, 어, 기관 수요 예측도 괜찮았고 공모를 받은 분들은 수익이 날 것으로 예측되고요. 여기에는 네오플럭스 기술가치 평가 투자 조합 외해서 백이십만 주 벤처캐피탈 물량이 있기 때문에 이건 첫날 출회된다라고 볼 수 있고, 소액주주, 구주주 물량이 백만 주가 또 있어요. 일반 공모주주가 오십일만 주, 기관 투자자 공모주가 백사십구만 주가 있기 때문에 총 사백이십여만 주가 출회가 되는데, 받는 분들은 공모가를 상회해서 갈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에 이것은 공모 받으십시오. 디어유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디어유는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본사는 강남구 삼성로에 있다. 한국투자증권에서 팔십이만 오천 주를 받고 있고요. 이 중에 사십일만여 주는 균등 배정이고 사십일만여 주는 일반 배정으로 공모주가 들어갑니다. 확정 공모가는 이만 육천 원, 기관 수요 예측 경쟁률이 이천 대 일, 굉장히 높았던 종목이고요. 음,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이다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와이파이, 피 엔터테인먼트, 큐브 엔터테인먼트, 카카오 와이지 플러스 등과 비교할 수 있는 회사다. 엔터 기업과도 좀 연관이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통 가능 주식은 벤처캐피탈 물량 칠십만 주, 그리고 한국투자증권 만 천칠십사 주, 칠백사십 주, 그리고 주요 주주 구십구만여 주, 기존 주주 구주주 물량이 육십칠만여 주 해서 구주주 물량이 제법 많고요. 기관 투자 물량이 백구십팔만 주, 일반 공모 물량이 팔십이만 오천 주다. 어, 기관 수요 예측이 꽤 높았기 때문에 괜찮을 것으로 보고요. 공모 받으십시오. 두 번째로는 지오엘리먼트고요. 요 지오엘리먼트 역시도 십일월 이일과 삼일 날 공모주주를 받고 있고요. 확정 공모가는 만 원이다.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삼십팔만 육천칠백오십여 주를, 오십 주를 받고 있는데, 이 중 십구만여 주, 십구만여 주는 균등 배정이고요. 나머지 십구만여 주를 일반 배정으로 받고 있습니다. 유통 가능 주식은 기존 주주, 구주주 물량이 팔만 천 주, 기관 공모주가 백이만 주, 일반 공모주가 삼십팔만 육천칠백오십여 주다. 그리고 여기에는 주식 매수 선택권 삼만 육천 주, 신주 인수권 계약이 칠만 칠천 주 정도 되어 있는데, 기관 수요 예측 경쟁률이 천육백십삼 대 일이기 때문에 공모 받으시면 충분히 수익이 날 것으로 예측됩니다. 공모 받으십시오. 그리고 아이티아이즈라고 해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이다 라고 하는데 영등포구에 어, 본사가 있고요. 보시면 십일월 일일과 이일 내일까지 공모 청약을 받고 있고요. 확정 공모가는 만 사천삼백 원이고요. 상장일은 십일월 십일일, 신한금융투자 사십사만 사천이백오십 주를 어, 공모 예정을 하고 있고, 이 중에 이십이만여 주가 일반 배정, 그리고 이십이만 주가 균등 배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기관 수요 예측 경쟁률 천육백일 점 일사 대 일이다. 유통 가능 주식이 기관 투자자, 일반 투자자 아주 깔끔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백사십이만여 주에서 유통 불가능 주식, 벤처캐피탈 물량들, 구주주 물량들이 보호 예수가 걸려 있어요. 이렇게 해서 유통 가능 주식이 백사십이만 주, 거기에다가 주식 매수 선택권이 십이만 주 해서 공모 받으십시오. 공모 받으면은 충분히 수익이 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이렇게 비트나인, 디어유, 지오엘리먼트, 아이티아이즈라는 종목이고요. 이 네 가지 종목이 공모 받으시면 모두 수익이 창출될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에 내일까지 있는 종목이 세 종목, 그 다음에 모레까지가 한 종목인데 내일 모두 공모를 받으시면 될 것으로 봅니다.